이제 뭐 그 기본적으로 어, 좀 뭡니까? 음, 법인세 인상과 관련된 이 정책과 관련된 이야기는 계속했잖아, 그지? 어, 그래서 검은 금요일을 만들었었던 예, 그 가장 핵심은 어, 세제 개편안이지, 그지? 그 세제 개편안과 관련된 이야기, 어, 뭐 더 계속해서 이야기한 거니까, 그죠? 거래세율 증, 거래세율 환원시키고 영 점 이 퍼센트로, 여, 어, 그죠? 어, 뭐, 이, 영 점 영오로, 어, 코스피는 영 점 영 퍼센트였단 말이야, 그죠? 어, 그런데 영 점 영오로, 그지? 코스닥은 영 점 일오에서 영 점 이공으로, 그죠? 그러니까 몇 프로 올리는 거야? 영 점 영오 퍼센트 올리는 건가? 그죠? 음. 거기다가 이제 양도세 대주주 가, 가지준 강화와 관련된 부분, 그지? 그리고 이 분리, 가장 지금 큰 건, 그지? 이 요 대주주 기준 강화, 그지? 요거하고 대주주 기준 강화하고 뭡니까? 배당소득 분리과세에서의 삼억 원 이상, 그죠? 어, 소득을 보는 부분에 있어서의 과세율을 기존 이십오 퍼센트 예상해서, 어, 삼십오 퍼센트로 늘린 거, 그지? 어, 요게 이제 기획재정부 아닌데 이게 확정된 건 아니라리잖아, 그지? 음. 그게 이제 지금 이제 그 관련해가지고 지금 비공개 정부에서 비공개 토론회 한다 그러잖아, 그지? 하도 말이 많고 저항이 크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팔월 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이제 나름대로 토론회 한다면 이제 입법 예고를 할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팔월 십사일, 어, 뭐 요때가 이제 진짜 뭐 그 이후에는 뭡니까? 당연히 통과되는 거고, 그지? 그래서 전 지금 보게 되면 그 세제 개편에 따라서 오 년 동안 세수 효과를 보게 되면 오 년 동안 일 년이 아니라 법인세가 십팔조 오천억 정도, 그리고 증권거래소 십일조 오천억 정도를 더 걷어들일 수 있다. 지금 저 원안대로 하면 그거 이야기인 거야. 응? 그러니까 지금 시장의 그 한 축이, 그제? 어, 애매해진 거지. 그죠? 그래서 지금 정책 관련주들이 조정을 받고 반등해야 될 타이밍에 비리비리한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런데 이제 면면을 보면 지난 주말에 저렇게 시장이 급락을 하니까 뭐 이 여당, 그죠? 어, 임시대표가 십억 대주주 기준 상향 검토, 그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성준 정책위 의장은 주식시장 안 무너진다고 얘기하고, 그런 와중에 뭐 법사위원장은 차명으로 주식거래하고 오 분 전이지, 그지? 지금 장초반 딱 보니까, 그죠? 음, 뭐 지금 증시 급락, 이게 논란이요. 뒷분 전체에 논의를 하고 있다. 그죠? 그런데 코스피 오천 외치는 상황에서, 어? 법사위원장, 더불어민주당의 법사위원장이, 어, 뭐예요? 차명으로 억대 주식에 거래를 하고 있다. 그 거래한 종목이 뭐? 네이버, LG씨엔에스. 이거 보유하고 있는 거 보이죠? 백오십 조, 사백이십 조. 에이아이 담당자지 또. 어? 참, 그죠? 모럴 해저드가 그게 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뭐예요? LG씨엔에스, 카카오페이, 카카오, 네이버 이쪽만 플러스잖아. 미국 시장 떨어졌는데. 얼마나 단순한지 알죠? 그죠? 개인 투자가들이. 응? 어, 이, 이 사람이 이거 매수했으니 일억을 넘게. 그죠? 어? 이런 사람은 이거는 여당이든 야당을 떠나서 퇴출시켜야 돼. 퇴출. 그죠? 여러분들의 세금을 가지고 뭐야 국회의원이 돼서 그래가지고 뭡니까? 정부 할, 정부 활동을 하는데 그 시간에 그 안에 들어가가지고 그것도 차명 계좌로, 그죠? 뭐 보좌관 핸드폰을 잘못 갖고 가서 매매했다는 게 말이 됩니까? 도덕적으로도, 그죠? 뭐 그러면 뭐 저 밤새 보니까 민주당 탈당했다는데 탈당이 아니라 사퇴해야지. 이건 또, 또 뭐야 또 뭐 민주당 또 저 뭐야 편 들고 계신 분은 또 괜찮다 이렇게 하면 안 돼. 여러분들은 어 민주당을 지, 지지를 해도 이런 사람은 빼고 더 좋은 사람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여튼 세제개편안 추진. 그러니까 지금 뭐야 엘지 씨엔에스니 카카오페이니 또 이런 것도 뭐야 더 길게 얘기할 필요는 없고 저 사람 개인의 잘못이니까. 아셨죠? 민주당의 잘못이 아니라 저 사람 개인의 잘못이니까. 그런 가운데에서 어, 미국은 기업 감세법. 그죠? 미국 시장은 어제 약세를 보여도 저 얘기하잖아요. 그죠? 뭐 경기에 대한 이야기가 팔월 달에 계속 나올 거다. 나오기는. 그런데 시장이 무너지러 내려오는 건 아니다라고 봐. 그지? 어, 조금 이따도 이야기를 하겠지만 지금 여건이 우리나라는 그죠? 어, 지금 법인세 인상, 법인세 인상이라든지 뭐 노란봉투법이라든지 기업을 옥죄이는 법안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만 미국은 감세잖아. 그 감세 법안 통과하면서 법인세율 최고세율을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우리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로 늘리려고 하고 있는 거고, 미국은 법인세를 삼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일 퍼센트로 내리고 감가상각 자산 백 퍼센트 세금 공제하고 연구개발 투자 전액 선 비용 처리하고, 이게 다 뭡니까? 기업들에겐 이익이 남길 수 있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알파벳 같은 경우에는 백칠십구억 삼천만 달러. 응? 올해 아마존은 백오십육억 달러. 마이크로소프트 백이십사억, 이건 덤 아닙니까? 덤. 개별 기업에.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포함된 삼백육십구 개 기업이 올해 천사백팔십억 불의 세금 절감 효과. 그러니까 미국 시장은, 그지? 어. 피이알이 높은 게 좀 부담인데 이렇게 세금 절감을 받으면 어떻겠어요, 기업들이. 미국 기업은 또 뭘 잘해요? 자사주 매입 잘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 기업 중에 관세 영향에 있어서 조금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아마존을 제외하고는 알파벳이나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이거 더 갈 수 있단 말이야. 그죠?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에이아이, 그죠? 에이아이가 시장에 어, 주 흐름을 보일 거다. 그게 한 일 년 반 전일 거야. 그죠? 그때 돌직구 찾아보면 있을 텐데. 그죠? 그 당시에 제가 엔비디아하고 팔란티어와 관련돼서 이야기한 게 있어. 그지? 근데 이제 사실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그 뭡니까? 에이아이 성장은 지속돼. 어, 기본적으로는. 그런데 제가 이야기한 게 우리 시장의 에이아이와 연관된 부분에서 글로벌 시장하고 경쟁해서 이길 만한 애가 없다.
에이아이 소프트웨어에서. 그죠? 그나마 가능성 있는 건 비상장이고. 그죠? 그러니까 그 속에서 그나마 그 에이치비엠 공급하는 뭡니까? 하이닉스 정도가 시장 반도체에서 가장 셌던 거 아니야. 그러면서 에이치비엠 그거 만드는 뭡니까? 그 부분에 공급했었던 한미반도체가 그 여파로 같이 올라오다가 한미반도체도 한화세미콘이니 뭐 이렇게 경쟁 상대가 나오니까 뭐해? 더 이상 시세를 못 내잖아. 그제? 그래서 에이아이는 더 발전할 가능성이 높고 계속 시장을 주도할 거라고, 미국 시장에서. 그런데 미국 빅테크 기업들이 아직은 이 엔비디아의 칩보다 못하기 때문에 어 엔비디아의 독주 흐름이 지속되지만, 그죠? 어, 조금 시간이 가면 갈수록 어, 빅테크 기업들의 자사칩 개발이 음, 효과가 있으면 엔비디아는 좀 사그라질 가능성이 있지. 그지? 어, 그 외에 쪽, 그건 이제 메타 쪽이나 뭐 팔란티어는 뭐 요번에 실적 발표 나오면서 급등을 한, 한 상황이니까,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장성은 더 남아있다라고 보는 거고, 그죠?